네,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도 모드 소개, 뭐였더라? 날개 추가 모드인데요. 코미디, 맞나? 이게 아니야. Cosmetic Wings라는 모드고요. 이게 날개 추가 모드인데, 네, 일단 들어가 봅시다. 딴딴딴딴딴딴. 보시면 지금 천사 날개가 있죠? 여기 등 뒤에. 그리고 약간 깃털 같은 거 떨어지고 있고요. 야, 떨어져봐. 여기 약간 깃털 같은 것도 있죠? 잠깐만. 이 깃털 같은 게 막 떨어져요. 이렇게. 이 천사 깃털인데, 잠깐만. 어? 날면 날개를 퍼덕거리네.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아, 날 순 없네. 날 순 없어. 아, 아깝구만. 하긴 이게 있었으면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냥 날아다니는 거니까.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무 모드도 까시지 않고 조작키도 건드리지 않으셨다면 Y를 누르게 되시면 Wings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일단 이게 None 없는 거고요. 블랙은 악마 날개네요. 그리고 엔젤은 제가 방금 꼈던 하얀 색깔 날개고, 차나는 붉은색이네요. 약간 주황색. 그리고 프렌드레 이거 약간 이거 색깔별로 떨어졌다. 보시면 검은색 어디 갔어? 검은색 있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상한 열매들이 있죠? 별 희한한 게 있네. 그 다음에 메탈. 오, 이거 약간 그 포켓몬스터의 강철 날개 가지고 있는 그런 것 같네. 그 다음에 몇 개 없네. 크로이유키 하임? 오, 나비. 스몰 매치. 이것도 나비 날개인 것 같고요. 매치는 이거 약간 카직스 날개같이 생겼는데? 카직스 그 메카 카직스 날개처럼 생겼어. 오, 이거 나비 파티클이 나오네요. 아닌가? 아니구나. 이게 아니라 이 파티클인 것 같아요. 네, 이거 파티클. 매치는 약간 이거 카직스, 메카 카직스 날개 같은데 이거. 그리고 여기서 색상을 잠깐만요.
약간 아니야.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오, 메카 카직스 같다 이거 진짜. 오, 잠깐만. 이거 날개 위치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여기가 맞고, 약간 벌려지게. 윙 스케일은 날개의 크기. 오, Particle spawn rate. 이거는 파티클이 스폰되는 시간인가? 뭐지? 일단 이거 모르겠으니까 100으로 맞춰 놓읍시다. 이거 뭐였더라? 아, 이거. 좋았어. 색깔은 됐고요. 됐어. 오, 오, 멋지다. 이거 약간 곤충 날개 같은 것도 있었으면 마음에 들었을 것 같은데 곤충 날개가 없네. 아, 이거 전체적으로 다 색깔이 지정되는 거구나. 여기서 이제 이 나비가 나오게 되네요. 잠깐만, 이 파티클 쫓아다닌다? 저 쫓아오네요. 뒤지는 줄. 오, 얘 쫓아와. 오, 쩐데? 오, 그리고 이거 날개 퍼덕거리는 것까지 굉장히 좋네요. 날개 퍼덕퍼덕. 와, 멋지다. 근데 확대를 해서 보면 깨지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 타락했어. 날개가 타락했어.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카직스 날개 같아. 오, 역시. 뭐야, 뭐야, 뭐야. 렉이 걸리네. 이거는 그냥 따라다니는 거구나. 없어질 때까지. 와, 렉 걸려. 미치겠다. 우와, 멋지다 진짜. 이게 약간 투명한 게 진짜 메카 카직스 같아. 자, 여튼 이렇게 뭐 색깔도 바꿀 수 있고 여러분들이 날개 위치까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은 100이구나. 뭐야 이건? 아, 너무 노래. 이거 나 하얀 색깔 만들고 싶은데 어디 갔냐, 하얀색. 아, 여기, 아, 그냥 여기 끝이구나. 자, 여기서 이걸 하면은 하얀색 짜잔. 이걸 검게 하면, 와우. 타락천사, 타락천사. 자, 이거를 끝에만 강조할 수 있을까? 안 되는구나, 이건. 오, 멋지군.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근데 여기 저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연두 색깔? 저렇게 날개 깃털도 색깔이 변해서 내려오네요. 이거 엄청 디테일하네. 그리고 날아갈 때도 이렇게 날개도 퍼덕거리고 좋은데? 자, 이 모드는 이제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 아니, 엘리멘이 아니었어. 코스메틱. 코스메틱. 궁금한 거 찾아봐야죠. 아, 이거. 아, 이게 아니야. 코스메틱. 뭐죠? 됐다. 화장품. 아, 거칠에. 이게 그러니까 겉에 나비 날개가 보여주는 뭐 그런 거잖아요. 여기 화면이 잠깐 안 맞네. 네, 뭐 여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메틱인가요? 네, 여튼 날개 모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역시 링크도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능력은 없지만 멋있긴 멋있잖아요. 네, 멋있긴 멋있으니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이거 어딨어? 나와. 이게 제일 멋지단 말이지. 와, 이거 진짜 멋지다 이거. 내가 만들었는데 정말 잘 만든 것 같아. 와, 진짜 멋지다. 자, 여튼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